안녕하세요, 이지호입니다. 예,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기타 언박싱과 기타 고르는 법에 대해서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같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한국에 있을 때 기타가 있었는데 이제 미국에 넘어오면서 기타를 어떻게 할까 생각하고 있다가 이제 아는 목사님이 사역하는데 기타가 필요한데 어디 싸게 구할 수 있는 데가 없느냐라는 글을 우연히 또 그 타이밍에 보게 돼서 그냥 그분께 잘 쓰시라고 그냥 드리고 그냥 오게 됐어요. 그렇게 하다가 이번에 또 기타가 필요할 일이 생겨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고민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laughs> 양가 부모님께서 이렇게 선물로 이렇게 사주셨어요. 그래서 기타를 하나 구입을 하게 됐는데요. 제가 이번에 구입한 모델은 짜잔! 이겁니다. 엄청 박스가 크죠? 야마하 FGX 800C라는 어쿠스틱 기타입니다. 그럼 같이 한번 볼까요? 예. 저는 살 때 기타랑 액세서리들 이렇게 같이 패키지로 있는 거 샀거든요. 그래서 하드 케이스가 딸리는 패키지인데 같이 왔네요. 오, 기타입니다. 오, 짜잔! 예, 이렇게 기타가 왔습니다. 네, 기타를 사실 때 오프라인 매장 가시면은 보시긴 하겠지만 저는 온라인에서 샀거든요. 더 받으시면은 먼저 확인해야 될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여기 이걸 넥이라고 하는데 기타 넥이 휘었는지 안 휘었는지 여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네, 이거는 다행히도 양품으로 왔습니다. 휘지 않는 것. 기타를 오래 이렇게 디스플레이 하고 있다 보면은 또 이렇게 줄을 이렇게 메고 있다 보면은 기타 이 넥이 나무라서 이렇게 습도나 그런 것 때문에 휘기도 하거든요. 이거 확인하는 방법은 위에서 기타 이 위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 줄 걸린 거랑 밑에 이렇게 평행하게 내려가고 있죠. 이거랑 여기 지판이 평행하게 같이 가고 있는지 보시면 됩니다. 이제 휜 거는 조금 이렇게 아래로 내려갔다거나 아니면 위로 이렇게 볼록 올라왔다거나 그렇거든요. 줄하고 같이 평행한 높이로 계속 가고 있으면 휘지 않은 겁니다. 그렇게 확인하시면 돼요.
아, 좋네요. 네, 이 기타는요. 이 기타는 야마하에서 나온 거고 top 솔리드 제품입니다. 그리고 top은 spruce 나무를 썼고요. 아마 측면하고 후판은 합판인데 나토 나무를 썼을 거예요. 나토 나무는 마호가니 대체목이거든요. 그래서 단단함이나 사운드가 비슷하다고 해서 이제 마호가니 대체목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픽업이 달린 모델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쪽에 잭을 꽂아서 소리를 출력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건전지 넣는 부분, 그리고 여기에 픽업이 있습니다. 픽업 보면은 요즘엔 다 그렇지만 튜닝 기능도 같이 있어요. 보통 여기에는 9V짜리 네모난 건전지 있죠? 그걸 많이 쓰는데 보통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AA 사이즈를 두 개 넣을 수 있도록 디자인 됐네요. 저는 기타를 오랜만에 사가지고 또 이런 건 또 오랜만이네요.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고 좋네요. 오랜만에 기타를 사는 거라서. 그리고 또 확인하셔야 될 게 있다면 기타 지판 있죠? 여기를 이렇게 두 손으로 잡고 이렇게 쓱 내려보세요. 그럼 지판이 혹시나 튀어나온 게 있을 수 있거든요. 이거는 안 튀어나와서 양품인 건데 그렇게 튀어나온 게 있다면 그것도 교환을 받으셔야 돼요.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넥이 휘었냐 안 휘었냐 유무니까 그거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기타에 단점이 하나 보였네요. 단점이 뭐냐면 기타 그 멜빵 있죠? 기타 스트랩 매는 게 뒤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 앞에는 보통 한 이쯤에 보통 이렇게 달려있는 걸 전 많이 썼거든요. 근데 여기에 안 달려있어요. 여기에 안 달려있으면 여기 넥 부분에 줄로 묶어가지고 이렇게 해야 될 텐데 저는 그게 좀 아쉽네요. 이렇게 끝에 줄로 묶는 걸 별로 선호하지 않는 편이라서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요. 저는 이렇게 기타랑 멜빵하고 그리고 하드 케이스, 그리고 55잭하고 여분 기타 줄 야마하 기타 줄 한 세트, 그리고 capo, 그리고 줄감개하고 피크 이렇게 세트를 해가지고 339불에 샀어요. 검색은 구글에서 했고요. 사실 이것보다 10불 더 싼 게 329불짜리 세트가 있긴 했는데 거긴 좀 필요 없는 것들이 섞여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튜너 기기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런 건 어차피 여기 픽업에 자체 튜닝 기능이 있어가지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사실 그거보다는 10불 더 주더라도 잭하고 이거지 capo 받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이 세트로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제가 기타 고를 때 유의했던 사항들, 기타 처음 사실 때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에 대해서 짧게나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타는 특별히 어쿠스틱 기타는 나무로 만들어진 악기예요. 그래서 이 나무의 재질이 어떻느냐에 따라서 기타의 가격을 많이 결정을 합니다. 보통은 이게 합판이냐 아니면 통판이냐로 많이 가격이 갈리는데요. 합판이란 건 뭐냐면은 이제 그 나무 조각도 있죠. 이걸 붙여가지고 그 나무 그 판을, 기타 판을 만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기 기타 판을 만드는 건데, 통판이라는 것은 보통 solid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예 이 판을 하나를 한 나무에서 붙이지 않고 한 나무에서 통으로 이렇게 자른 겁니다. 그래서 통으로 잘라가지고 여기 가운데 보면 보실지 모르겠는데 그 선 같은 게 하나 있죠. 그래서 하나로 잘라가지고 반으로 나눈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거 두 개를 통으로 된 나무를 두 개를 이렇게 붙여놓은 게 이제 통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나무를 어떤 나무를 썼느냐, 그리고 그 나무가 합판이냐 아니면은 통판이냐 solid냐에 따라서 가격이 많이 나뉘고요. 보통 이제 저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대부분 나무들이 합판으로 되어 있고요. 심지어 어떤 거는 플라스틱으로 만들기로 하죠. 옛날에 그런 기타가 있었는데요. 그게 한 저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고요. 좀 고가라고 하긴 그렇고, 이제 한 중급자 정도 되면은 한 2, 30만 원대 이상 가격, 또 픽업 달린 걸 기준으로 하면 3, 40만 원대 정도 가격에 가면은 이제 top solid라고 해서 앞에 있는 상판 있죠? 이 판. 이 상판이 solid를 쓴 게 있어요. 통판을 쓴 게 있는데, 그런 이제 기타가 3, 40만 원대 이상 가격을 형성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top하고 여기 백을 통으로 쓰는 게 있고요. All solid라고 해서 top 그리고 사이드, 백 이거 전부 다 통판으로 쓰는 기타가 있어요. 이제 그 기타가 제일 비싼 기타가 되겠죠. 그래서 보통은 상판 solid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 왜냐하면은 보통 얘기할 때 기타에서 상판, 후판, 측면판 이렇게 했을 때 소리를 100%를 100으로 나눴을 때 상판이 소리 내는데 한 50% 정도, 빼기 한 30%, 측판이 한 20% 이 정도 비율로 보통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가격 대비 가장 좋은 소리를 하려면은 물론 all round, all solid 제품을 사면은 좋겠지만 그런 여건이 안 되는 사람들은 이제 상판만 이제 solid를 된 걸 많이 사죠. 그것만 해도 충분히 좋은 소리가 나고, 이제 거기에서 이제 더 투자를 하면은 물론 좋은 소리를 찾을 수 있겠지만 그 가성비라고 하죠. 그래서 아예 합판인 나무에서 상판이 통판인 나무로 갔을 때는 소리가 좀 많이 좋아짐을 느끼는데, 그 다음부터는 투자만큼에 비해서 큰 향상은 기대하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제 상판만 solid로 된 거, 통판으로 된 거를 많이 구입을 하고요. 이번에 제가 구입한 것도 그렇습니다. 나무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크게 한 두 가지 나무가 유명해요. 어떤 거냐면 스프루스라는 나무하고 마호가니라는 나무입니다. 스프루스도 종류가 많아요. 근데 너무 종류가 많으니까 그걸 다 다루긴 좀 그렇고요. 가장 일반적이면서도 대표적으로 쓰이는 나무가 스프루스 나무입니다. 보통 북아메리카 지역에서 이렇게 재배되는 나무고요. 나무의 어떤 강도라든지 아니면은 소리가 부딪힐 때 이 나무가 탄성이 어떻느냐, 얼만큼 딱딱하느냐, 아니면 얼만큼 이게 탄성이 있느냐가 소리를 좀 많이 좌우하거든요. 근데 그런 강도나 탄성들이 가장 좋다고 해서 표준 상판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탄성이 이렇게 좋은 나무들이 아무래도 소리가 부딪혔을 때 울림을 더 풍성하게 해주겠죠. 근데 탄성이 좋은 나무일수록 이렇게 좀 더 가볍고 이렇게 좀 더 얇아지는 경향이 있는데, 그래서 이게 좀 내구성이 좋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적절한 타협선을 찾은 게 이제 스프루스로 이제 많이 씁니다. 그래서 강도도 어느 정도 괜찮고 이제 탄성도 어느 정도 괜찮은 어떤 표준적인 그런 나무라고 볼 수 있죠. 그거 말고도 이제 마호가니라는 나무가 있는데 보통 기타의 측면하고 후판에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스프루스보다는 아무래도 좀 더 단단한 나무겠죠. 좀 더 단단한 나무고 좀 더 탄성이 안 되지만 어떤 기타든 간에 소리가 이렇게 계속 부딪히다 보면은 aging이라고 하죠. 나이를 먹어갈수록 여기 그 소리에 나무가 이렇게 적응을 해서 물렁물렁해지기도 하고, 이 처음에 샀을 때보다 소리를 튕겨내는 느낌이 달라져요. 그래서 많이 쳐줘야 된다고 하는데, 그걸 이제 aging을 하면은 마호가니 특유의 이런 거칠면서도 우렁찬 그런 멋진 그런 사운드를 낸다고 합니다. 제가 전에 썼던 기타는 전부 all 마호가니 제품이었는데요. 이제 상판은 solid 마호가니고 측면 후판은 합판으로 된 마호가니였는데 그 소리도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샀던 800 시리즈의 측면하고 후판에 사용된 나토라는 나무는요, 아까 말씀드렸던 마호가니 대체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도도 마호가니하고 비슷하고 소리 울림도 마호가니하고 비슷한데 약간 더 저렴하죠. 그래서 이제 마호가니 대체목으로 많이 쓰이는 나무들입니다. 거의 마호가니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마호가니 나무의 특징이라면 아무래도 중후하고 따뜻한 소리, 좀 약간 남성적인 소리를 이렇게 잘 내주죠. 그리고 스프루스는 이제 거기에 비하면 비교적 이제 좀 더 찰랑찰랑한 소리들이 잘 나겠죠. 그리고 로즈우드라는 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는 보통은 지판에 많이 사용이 돼요. 왜냐하면 나무 자체에 기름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손이 이렇게 잡고 이렇게 움직일 때에 별도로 이렇게 끝에 마무리하는 걸 이렇게 다른 나무 같은 거 발라주는데, 이 나무는 기름이 많아서 그렇게 하지 않아도 바로 이렇게 쓸 수 있다고 사람들이 보거든요. 그래서 지판으로 많이 쓰이는데 로즈우드란 나무도 보통 비교적 단단한 나무 쪽에 속합니다. 아무래도 소리가 그쪽으로 좀 더 몰리는 경향이 있죠. 좀 중후하고 좀 풍성한 느낌의 사운드로 가는 느낌이 있겠죠. 그래서 이런 마호가니류의 대체목들이나 그런 단단한 나무들이 몇 개가 더 있어요. 그 밖에 마호가니 대체목으로는 샤펠이란 나무가 있어요. 물론 이것도 대체목이라서 마호가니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마호가니 대체목으로는 지금 가장 인기가 좋은 나무인 것 같고요. 나무가 마호가니에 비해서 좀 더 이게 조직이 치밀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게 더 치밀해서 더 이렇게 치밀하니까 어떻게 해서 더 단단하게 연결이 돼 있겠죠, 나무가. 그래서 이게 부딪혔을 때에 좀 더 무겁고 중후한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대신에 이제 sustain 같은 거 이제 이게 잘 이렇게 튕겨주면 sustain 한번 튕겼을 때 소리 울림이 팅, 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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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 이렇게 잘 튕겨주면 오래 가잖아요. 근데 단단하면 상대적으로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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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덜 가겠죠, 소리가. 그렇기 때문에 이런 sustain 음이 지속되는 것들은 좀 마호가니보다 덜한 측면이 있다고 합니다. 대신에 그만큼 소리가 강하게 받으니까 소리가 힘차고 좀 쭉쭉 뻗는 그런 남성적인 경향의 사운드가 잘 나온다고 하네요. 여기까지 제가 기타를 살 때 고려했던 것들 얼마 안 되지만은 좀 나눠보았습니다. 기타를 사실 때 처음에 생각하셔야 될 거는 내가 합판으로 된 기타를 살 것인가, 아니면은 top solid 상판이 solid로 된 통판으로 된 기타를 살 것인가, 아니면 상판, 후판을 살 것인가, 아니면 all solid를 살 것인가, 이걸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solid냐 아니면 합판이냐를 결정을 하셨으면 그 다음에는 내가 좋아하는 사운드는 어떤 사운드냐, 어떤 나무를 해야 되느냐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거 기타를 만들 때 보면은 안에 울림을 어떻게 하느냐가 여기 안에 설계하는 게 있거든요. 여기에 따라서 소리가 조금씩 달라진다고도 해요. 근데 요즘에는 그런 설계도를 뭐 회사끼리도 서로 사고 팔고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제가 이번에 산 야마하 같은 경우에는 자기들이 뭐 독자적으로 설계한 사운드다 이렇게 광고를 하긴 하던데, 그렇기 때문에 그 설계도를 사고 팔 수 있다라는 거는 결국은 이제 설계로 인한 큰 사운드 차이보다는 나무에 의한 큰 사운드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이 나오겠죠. 그래서 저는 기타 살 때 크게 두 가지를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통판이냐 합판이냐, 그리고 통판을 살 거면은 어디까지 살 거냐, 상판만 살 거냐, 상판 후판만 살 거냐, all solid를 살 거냐를 결정하고, 두 번째는 어떤 나무를 살 거냐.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확신을 못 하겠으면은 다양한 나무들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악기장에 가서 들어보시고 결정해 보시는 게 좋고요. 그게 아니면은 인터넷 요즘 유튜브 잘 발달되어 있으니까 검색하셔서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한 취향이 없다면 저는 가장 무난한 거는 스프루스 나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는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그냥 무난하게 스프루스 나무 사시면은 중간 이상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타는 메이커도 중요하겠지만 메이커보다는 이거 사양이 어떻게 되는가, 어떤 나무를 썼는가, 어디까지 통판이고 어디가 합판인가를 보시고 그리고 가격대를 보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타를 잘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저는 이제 픽업이 달린 그런 기타를 샀어요. 픽업이라는 것은 이 기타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달린 거 있죠? 여기 일렉트릭으로 연결하는 거, 잭 연결할 수 있게 하는 걸 이제 픽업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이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여기에서 울리는 소리를 어떻게 잘 뽑아낼 수 있는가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뽑아내는 질 수준에 따라서 가격이 많이 달라지기도 하고, 그 외에 조절할 수 있는 톤이 얼만큼 있느냐, 여기에는 지금 low, mid, high라고 해서 세 부분을 조절할 수 있게끔 픽업에 달려 있어요. 어떤 거는 두 개가 달려 있고 어떤 건 아예 안 달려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 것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긴 부가적으로 이제 튜닝 기능도 들어가 있네요. 어떻게 기타 구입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엄청 비싼 기타를 사실 게 아니면은 저는 보통 상판은 솔리드의 기타를 추천을 많이 드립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기타를 사시면 또 가격대에 투자하는 거에 비해서 괜찮은 쓸만한 기타를 구입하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기타를 사면은 항상 액세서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기타 하나만 가격이 싼 거를 구하실 수도 있지만 아예 아무것도 없는 상태라면은 액세서리가 패키지로 돼서 싼 제품을 구하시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했던 것처럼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